사슴벌레도 있고요. 지네도 있네요. 그 옆에. 여긴 사슴벌레도 있고 장수풍뎅이도 있고요. 장수풍뎅이 시체도 있네요. 이게. 여기 사슴벌레 새끼들하고 꽤 많이 있습니다. 여기는 사슴벌레 조금 큰 놈입니다. 지금 숨으려고 하고 있네요. 여기 사슴벌레 시체들도 있고 장수 풍뎅이 사체들도 있는 거 보니까 여기가 먹어와서 먹나 봅니다. 이것도 사슴벌레 시체고 이 주변에 많이 죽어 있습니다.